저기 이도곰탕 13,000원, 레귤러가 13,000원, 그리고 더 큰 것은 16,000원. 곰탕 한 그릇에 13,000원 주고 먹고 싶습니까? 야, 이게 진짜 이씨. 아니, 아무리 그 비싸도 한 10,000원 정도 하면은 어떻게 먹을만 하죠. 좋다. 그러면은 저기 그 세까지 해서 11,000원 정도 하면은 되는데 13,000원 누가 이씨 처먹겠습니까? 아, 인플레 이씨. 이 노무현이, 아, 이 인간 아주 그냥 수도권 집중화를 해결 못하고 쳐갔으니까 그 다음부터 해결할 인간이 없잖아요. 그 문재인이는 그 뭐랄까 노무현이 따까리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노무현이가 해결 못하니까 문재인이 따까리도 뭐 주도적으로 해결을 하지 못하고 그냥 코로나나 막다가 간 거예요. 자기 그 그냥 집구석 돈 벌고. 이게 바로 지금 정치하는 놈들의 특징이라고요. 아니 뭐 언발의 오줌 누기. 이재명이가 뭐 좀 뭐랄까 약한 자를 위해서 뭐 복지를 이렇게 베풀지만은 그것은 언발의 오줌 누기예요. 아, 진짜 아주 그냥 노무현이 그 야망가운이 있어요. 야망가운. 근데 이제 야망가운에서 이제 미완성으로 끝나는 인유원진, 폐가 망신살이 있죠. 그래서 잘 나가다가 이제 권력을 이제 놓고 낙향했는데 결국은 이제 떨어진 거죠. 그 부엉이 바위에서 낙담했어요. 낙담. 그러니까 이게 살이 끼면은 인유원진, 살이 끼면은 그렇게 기복이 심해요. 저도 기복이 심해요. 그래서 솔직히 이제 평범하게 살기 위해서 이렇게 팔자가 흘러가는 겁니다. 노무현처럼 그렇게 대통령까지 되고 막 이렇게 했지만은 이루는 게 없잖아요. 다 미완성으로 끝나서 실패를 하게 된 거예요. 저도 그런 운명이기 때문에 운명을 바꿔서 이렇게 평범하게 <laughs> 보이지 않게 산소와 같은 그런 존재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